이재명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구했어요. AI 시대 석유로 불리는 GPU. 전 세계가 이걸 못 구해서 전쟁인데 대한민국이 26만 장을 확보했습니다. 2분 만에 이게 왜 대박인지 알려드릴게요. 결론부터 말하면 엔비디아 젠슨 황 회장과 이재명 대통령의 만남으로 한국은 단숨에 세계 3위의 AI 인프라 강국으로 도약했습니다. 우리나라는 원래 GPU가 정말 부족해서 AI의 미래가 어둡다는 평가까지 있었습니다. AI 시대의 GPU는 20세기의 석유입니다. 이걸 독점 생산하는 게 엔비디아죠. 지금 구글, 오픈AI 같은 미국 빅테크들이 이 GPU를 말 그대로 싹쓸이하고 있어서 돈이 있어도 미국이 먼저라 다른 나라들은 줄 서서 기다려도 못 사는 전략 자원입니다. 그런데 젠슨 황 회장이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 이 26만 장을 한국에 우선 공급하겠다고 약속한 겁니다. 그러면서 이제 한국은 AI 주권국과 AI 선두가 될 것이라고 극찬했습니다. 그런데 정말 웃긴 건 불과 몇 달 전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 GPU 5만 장 확보를 공약했을 때 국민의힘 정치권은 이걸 조롱하고 비판하기 바빴습니다. 특히 하버드 컴공 출신임을 강조하는 이준석 의원은 GPU 사주는 게 국가의 역할인가? 살 수도 없는 GPU 거짓 공약할 바에 사람에 투자하라는 식으로 현실 물정 모르는 소리라고 일축했죠. 하지만 젠슨 황 회장의 평가는 정확히 반대였습니다. BBC 인터뷰에서 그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정부가 직접 AI 칩을 구매하고 국가 인프라에 적용하려는 점이 매우 인상적이라고 했습니다. 정부가 이런 강력한 의지와 AI 친화적 태도가 26만 장 우선 공급의 핵심 이유였던 겁니다. 결국 국내에선 무능과 거짓 공약이라 조롱받던 그 정책이 AI 산업의 심장인 엔비디아를 움직인 신의 한 수였습니다. 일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입으로만 떠드는 비판과 결과로 증명하는 리더십, 이거 진짜요에 대한 답은 이미 나온 것 같습니다.
GPU 5만 장 확보, 이재명 대표의 AI 공약은 빈 깡통입니다. 찢어버리는 게 맞습니다.
후보 GPU 5만 개 확보, 확보 자체가 불투명합니다. 실현 불가능한 공약일 뿐입니다.
그 민주당의 거짓말 공약, 거짓말은 찢어버리는 것이 답이다.
이재명 대표가 이야기했던 무상 AI 정책이라는 것은 참 멍청한 발상이다. 재원을 어떻게 조달할지 물어보면은 젠비디아 같은 얘기는 하고 있고, 이런 것을 어떻게 AI 비전을 보겠습니까? 저는 이재명 대표는 단언코 미래를 향해 갈 수 없는 인물이다, 이렇게 단언하고요.
젠슨 황 창업자를 오늘 경주에서 만났습니다. 이 자리에서 젠슨 황은 세계적으로 품귀 현상이 벌어진 GPU 26만 장을 우리나라에 공급하겠다며 깜짝 선물 보따리를 풀어놨는데요. 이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 임기 안에 GPU를 5만 장 확보하겠다고 공약했을 때 조롱하는 사람마저 있었지만 그 약속이 예상보다 오히려 더 빨리 실현되는 셈입니다.
지금.